주택화재보험을 가입하다 보면 가전제품에 대한 수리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습니다. 이를 가전제품 고장 수리비용 보장 특약이라고 하는데, 가전제품이 고장이 나서 수리를 받는 경우 보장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는 내용도 있는데요. 가전제품이 고장이 나서 수리를 받는다면 무조건 되는지, 또 이미 고장난 이후에도 가입을 하고 보험금 청구도 할 수 있다니, 사실 이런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어떤 제도적인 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조건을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. 먼저 제조일로부터 10년 이하의 제품만 보장이 가능합니다. 또 파손이 아닌 고장난 제품만 보장이 되고요. 또 제조사의 AS를 접수한 제품만 되면 부품비나 인건비 등 자기부담금이 존재하고 또 보상 한도가 보통 100만 원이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자녀분이 TV에 액정을 깨거나 이런 것들은 고장이 아니고 파손이기 때문에 가장 흔한 경우지만 보상이 안 됩니다. 또 제조사, 즉 삼성이면 삼성에, LG면 LG에 이렇게 AS를 접수한 정식 제품만 보장이 됩니다. 해당 보장 내용은 가입 시기나 회사별로 내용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. 보통 6대 가전제품 수리 비용부터 시작해서 12대, 15대, 20대 등 다양한 보험 특약이 있고 각 항목별로 추가되는 이제 가전제품 개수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대표적으로 12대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TV를 시작해서 냉장고, 김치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, 전자레인지, 공기청정기, 청소기, 식기세척기, 의류관리기, 제습기 정도고요. 보통 이 특약의 가격은 2,000원에서 4,000원 사이 수준으로 화재보험치고는 또 비싼 특약에 속합니다. 따라서 이러한 조건들을 확인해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준비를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